여러분은 AI를 쓰고 계신가요? 아니면 들어만 봤다 수준이신가요? 지금부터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AI를 쓰는 사람과 AI를 쓰지 않는 사람의 격차는 이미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AI를 알아보는 영상이 아니라 AI를 내 삶에 가져오는 출발점이 될 겁니다. 일부 생성형 AI란 무엇인가? 기존 AI는 분류하고 추천하고 예측하는 역할이었습니다. 하지만 생성형 AI는 다릅니다. 새로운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글을 쓰고, 이미지를 만들고, 요약하고, 아이디어를 냅니다. 대표적인 생성형 AI, ChatGPT 텍스트, 이미지 생성 AI DALL-E, MIDJOURNEY, 영상, 음성 생성 AI, 한 문장 정리. 생성형 AI 답을 고르는 AI가 아니라 답을 만드는 AI. 2부. ChatGPT란 무엇인가? ChatGPT는 수많은 문서와 대화를 학습한 대화형 생성 AI입니다. ChatGPT가 잘하는 것. 글쓰기, 요약, 기획, 아이디어 정리, 질문에 대한 구조화된 답변. 하지만 오해가 있습니다. ChatGPT가 알아서 다 해준다가 아니고 사람이 어떻게 질문하느냐가 핵심입니다. ChatGPT의 성능은 질문의 질에 따라 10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3부. 이미지 생성 AI 개념. 이제 글이 아니라 이미지를 만드는 AI를 보겠습니다. 이미지 생성 AI는 텍스트 설명을 이해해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면 노트북을 들고 바다 앞에서 일하는 직장인. 이 문장 하나로 썸네일, 광고 이미지, SNS 이미지가 생성됩니다. 이미지 생성 AI가 바꾼 것. 디자이너 없이도 시안 제작, 썸네일 제작 시간 단축, 개인 브랜드 이미지 강화. 핵심. 상상력을 말로 설명하면 AI가 그림으로 바꿔준다. 4부. 왜 생성형 AI가 혁신인가? 생성형 AI가 혁신인 이유는 속도와 비용입니다. 과거에는 글 작성 몇 시간, 이미지 제작 디자이너 필요했으며 기획회의 여러 번 해야 했지만 현재는 글 작성 5분, 이미지 제작 1분, 기획 혼자서 가능합니다. 이 차이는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도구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AI를 쓰는 사람이 앞서갑니다. 5부. AI 활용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 AI 활용 못하는 사람 특징. 막연히 질문. 한번 쓰고 포기. 결과를 그대로 복붙. AI 활용 잘하는 사람 특징. 목적이 명확. 질문을 구체화. 결과를 수정 활용. 차이는 기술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AI를 비서로 쓰느냐, 검색창으로 쓰느냐의 차이. 6부. 실습 ChatGPT 첫 사용. 이제 직접 해보겠습니다. 실습 1. 내 업무를 도와줄 수 있는 질문을 입력해보세요. 예시. 직장인 시간 관리 방법 정리해줘. 보고서 초안 만들어줘. 실습 포인트. 한 번에 완벽한 답 기대. 대화하면서 다듬기. 오늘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1. 생성형 AI는 만드는 AI. 2. ChatGPT는 질문이 전부. 3. AI를 쓰는 사람이 결국 앞선다. 다음 강의에서는 ChatGPT 질문 잘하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